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부속편이라 해가지고 약간의 버그를, 버그 아닌 버그를 fix해볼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시간에는 이 플레이어의 layer를 ignore Raycast에서 플레이어로 바꿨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하나 생기죠. 자기 자신과 부딪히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debug가 자기 자신과 충돌했다고 플레이어가 뜨고 있죠. 이 문제를 고쳐볼 거예요. 저희는 근접무기 컨트롤러로 돌아갑시다. Class Weapon Controller. 여기로 돌아가면은 이 raycast hit와 hit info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저희는 한 가지 타입을 선언해 줄 겁니다. 자, serialize field를 띄울게요. 그리고 protected layer mask, layer mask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layer mask를 raycast 부분 있죠. 여기서 하나 콤마를 넣고 raycast layer mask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플레이어 빼고 다른 것들 충돌할 수 있게 만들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save하고 컴파일을 해 줍니다. 자, 컴파일이 끝났으면 Class Weapon Controller를 상속받은 그 근접무기 컨트롤러로 가봅니다. Axe 컨트롤러와 pickaxe 컨트롤러, hand 컨트롤러에 layer mask가 하나 추가되었죠. 여기에 저희는 everything을 체크해 줄 겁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를 체크 해제해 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플레이어 빼고 나머지들은 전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ignore Raycast도 체크 해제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ignore Raycast와 플레이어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다 충돌하게 되겠죠. 모든 것들을 다 똑같이 적용시켜 줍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기 자신과 충돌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저희가 이제 layer, 플레이어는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과 충돌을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은. 그렇죠. 이제 땅과 나무 이런 것들만 충돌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이 해결된 거죠. 그리고 이제 총도 있었죠. 총. 총도 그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Gun 컨트롤러로 들어가서 layer mask를 하나 추가시켜 줄게요. 자, 이 부분에다 하나 만들어 줍시다. Serialize field private layer mask, 더 그냥 layer mask. 그리고 나서 이 총 부분에 히트 부분을 찾아줍시다. 여기에 이제 raycast 구간이 있었죠. 여기다가 한 개 추가시켜 줄게요. Layer mask. 이렇게 되면 총도 자기 자신은 안 맞게 되겠죠. Save하고 다시 컴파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컴파일이 끝났으면 gun 폴더로 돌아가서 gun 컨트롤러에 새로 생긴 layer mask를 수정해 줍시다. Nothing으로 되어 있는데 everything하고 똑같이 플레이어 체크 해제, 그리고 ignore Raycast 체크 해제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발생했던 문제점이 전부 다 사라지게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그럼 정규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